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눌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어, 예수님은 유대 지방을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시는 어, 그 장면입니다. 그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지나야 했는데요. 어, 예수님은 사마리아 지방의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렀습니다. 수가는 그 옛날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우물도 있었어요. 때는 이미 정오가 가까웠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 먼 길을 걸어온 예수님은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물가에 앉아 있었고 마침 그때 한 여자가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녀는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녀를 보고 물을 좀 달라고 하지요. 그리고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시내로 어, 들어갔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 상황에서 없는 상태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에게 당신은 유대인이고 나는 사마리아 여자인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라고 이렇게 합니까? 묻습니다. 당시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은 상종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상종하다라는 말은 교제하다, 물건을 함께 쓰다라는 단어입니다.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그릇도 함께 쓰지 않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남자였고 또 물을 청하는, 예수님이 물을 청하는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은 여인이었어요. 여자였습니다. 유대인 남자와 대화할 기회는 그녀의 인생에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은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그리고 그 대화의 주제는 점점점 깊어져서 신앙의 문제로, 영적인 문제로 나아갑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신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인은 그 물을 나에게 좀 달라라고 요청하죠. 십오 절 말씀인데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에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삶에서 해결되지 않는 목마름, 영적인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은 나무라지 않으시고 그리고 그녀가 감추고 싶은 삶의 정곡을 찌르시죠. 그녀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생뚱맞은 말씀인데 네 남편을 불러오라. 주님의 말씀은 그녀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향한 도전적인 이야기이고 물음입니다. 바꿔 말해서 당신은 지금까지 어디에서 너의 생명을, 너의 삶의 근원을 찾았냐라고 묻는 물음이죠. 너가 지금까지 추구하고 찾았던 곳에서 참된 생명과 기쁨을 너는 누리고 있었니? 아니면 찾고 있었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이런 물음을 우리는 삶의 근본 물음, 근본 물음이라고 하지요. 질문에도 여러분 여러 질문이 있습니다. 닫힌 질문도 있고 아니면 정말 궁금해서 하는 질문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는 그 말씀, 청하는 말씀은 삶의 근본 물음입니다. 삶을 뒤흔드는, 존재의 터전을 뒤흔드는 질문이었어요. 사마리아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질문처럼 우리들에게도 여러분 예수님은 삶의 근본적인 물음을 물어오시고 또 말을 건네오십니다. 정곡을 찌르는 예수님의 질문 앞에 그녀는 자신의 인생 자체를 감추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지요. 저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정말 남편이 없어서 하는 대답이 아닙니다. 자신의 상황을 감추고 싶었던 거죠. 회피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인이 감추고 싶어하는 그 부끄러운 부분을 들춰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인은 자신의 모습을 감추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앞에서는 자기를 감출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분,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녀가 지금까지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 못할 삶을 살아왔다는 사실 또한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녀는 지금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좋은 가정을 꾸리고 행복한 삶을 누리려고 추구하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무엇도 그녀의 영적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우리도 저마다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지요. 과거의 아픔을 해결함 받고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으로도 우리의 과거의 후회와 아픔을 치유하지 못합니다. 주님 외에는 영적인 목마름을, 과거의 상처를, 우리의 모든 영적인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생명의 원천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만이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네가 남편이 있느냐? 그 질문은 여인이 숨기고 싶은 걸 잘 드러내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을 비난하려고 하는 그런 질문이 아닙니다. 삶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말을 건네 오시는 거죠. 목이 마른 예수님은 영적으로 목마른 여인의 삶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이 모든 걸 알고 계시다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자유는 어디에서 옵니까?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서 올까요? 모든 걸 아시는 주님 앞에 정직하게 구하고 정직하게 말할 때, 정직할 때 찾아오는 겁니다. 정곡을 찌르는 주님 앞에 우리 모두 정직하게 설 때 사마리아 여인도 눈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렇게 고백하지요. 십구 절 말씀인데, 내가 보니 당신은 참 예언자입니다. 선지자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내 모습 이대로 정직하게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말 못하는 상처, 과거의 후회를 다 받아주시고 이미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으로 주님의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초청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말을 건네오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직하게, 솔직하게 주님 앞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내 모습 이대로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가성 여인처럼 정직함을 다시 드림으로 진정한 치유를 받는 복된 사순절 십구 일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와 영원히 영광받아 주옵소서. 수가성 여인처럼 정직함을 주님께 다시 드리기를 원합니다. 자비하신 주님, 저희의 과거의 아픔, 생각, 경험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빚어 주옵소서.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실 분은 오직 생수의 강이신 주님이시오니 저희가 기도할 때 영적인 갈급함과 갈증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뜻대로 빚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상실의 아픔으로 아파하는 주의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가 서로 기도할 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정직한 하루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신 말씀 의지하면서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주여 한번 부르짖으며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